털게 잡았어요. 아, 털게 찜 해준대요. 아, 찜 맛있겠다, 야. 저거 맛있겠다, 야. 찜 맛있죠. 대게나 이제 킹크랩 찜 좋아한다고. 킹크랩을 좋아하거든요, 저. 아, 거목 열매를 이렇게 데피는구나. 거목 열매로 하는 거구만. 요리를. 맛나게 먹으렴. 아, 저기 뭐야. 갖다 주래요. 아주머니 완전 푸근해. 아이고, 아이고. 저걸 주워가야 되는 건가? <coughs> 아, 나 이거 타야 되는데. 아이씨. 아, 이거 들고 가야 되네, 이걸. 씨. 아주머니 완전 인심이 푸짐하게 너무, 씨, 크게 만들어 주셨나봐. 아, 이거 들고 가야 되다니, 씨. 너무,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야? 자, 갑시다. 저랑 같이 맨날 기침하는 두아. 저 털게찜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여기 털게찜. 기침이 좀 줄었으면 좋겠어. 아, 털게, 털게, 어? 아, 털게 맛. 입안에서 털게가 휘몰아친다. 야, 뭐야. 기침 여전히 하잖아. 많지는 안 된대요. 뭐 준대. 아, 베이졌어. 거목 열매 조각 두셨는데? 됐다. 아, 자식. 기침 많이 안 했으면 좋겠다, 야.